하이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꿀맘스 푸드에서 작년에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올해도 또 이렇게 과메기를 좀 보내주셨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꿀맘스푸드 이제 구룡포 포항 과메기를 이걸 어떻게 먹을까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마침 오늘 저녁에 제가 친구들이랑 이제 동네에서 저녁 약속이 있어요. 이 차로 자고 있는 솔류를 깨워서 술상을 차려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까딱 잘못하면은 한, 한 달, 두 달 남편이 친구들을 데려와서 술상을 차려달라고 한다면 솔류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과감하게 목숨을 걸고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웃커플.
먹어도 재수 씨한테 얘기는 했어?
아, 괜찮아.
아니 괜히 나도 어? 어색한 사이인데 더 어색해질 것 같은데.
아이 그래 뭐 된다니까 뭐 한 잔 먹으러 가자.
어?
아, 이거 이거 아예 안 사도 된다니까. 이런 거 왜 샀어 또.
아 이런 거
아이 몇 개
아이.
사야지.
안 샀어.
어?
한, 야 소주 몇 개 안 샀다.
아니, 저 휴지를 또 왜 사가지고.
아이.
모르고 있어서 좀 당황할 수 있는데 그냥 편안하게 먹으면 된다.
아 밖에서 왜 먹어?
과메기 좋은 거 있어, 과메기.
그래.
난 솔직히 과메기 아니었으면 나 이거 안 왔어.
아
어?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과메기야.
과메기에다가 간단하게 조금만 더 먹자.
조심해 조심해. 아 술 취한다. 아
아니, 애기 지금 자고 있는데 괜찮아.
조용히 해야 돼. 아,
편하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조용히 조용히 먹어.
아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조용히 조용히 먹고 아니야.
아 냄새 좋다 냄새.
아, 저,
아니 과메기 냄새가 살 들어가도 돼?
아, 들어가 들어가.
어?
솔류.
제수 씨 안 계신 거 아니야? 아니, 안녕하세요.
아, 지금 자나 보다.
아유.
솔류 솔류.
정신.
그러니까 어, 여기 일단 여기 앉아 여기.
아니 우리 아이고 안 되는 거야?
아이, 괜찮아. 어디 있어? 솔류. 어, 잠깐 나와봐봐.
응?
어, 나와봐봐. 아, 친구들 와가지고. 친구들 왔어, 친구들. 어?
친구들 왔다고?
어. 나와서 인사 좀 해줘. 네, 친구들 있어.
안녕하세요.
친구들, 친구들.
제수 씨 안녕하세요.
어, 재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 늦은 시간, 늦은 시간, 늦은 시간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어 죄송해요.
아,
어.
아니 맛있는 거 있다 그래가지고 저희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아니, 우리 집에
응?
<laughs> 아유 이뻐.
삼촌들이 오셨니?
안녕.
삼촌들이 왔지?
안녕.
안녕.
아, 우리 집에 과메기 있잖아.
어.
아, 어디 마땅히 이 차 가기도 좀 아, 집에서.
아, 난 괜찮은데 준모가 과메기 있다고 어?
아, 아니, 앉아, 편하게 앉아.
아유, 그래도 일단 들어왔으니까
어, 어디 가려고? 앉아, 앉아.
괜찮아?
어, 아, 앉아, 앉아.
좀 앉아 보겠습니다. 예.
잠바들 벗고.
그래도 될까요?
아, 잠바들 벗고.
또 이거 또 선물 하나 또 이거.
와, 아, 이거.
어? 왜 또?
과메기 같이 좀 먹어도 되잖아, 그치?
아니, 요거만 먹을 거라서.
어, 많이, 많이 안 먹어. 우리 뭐 몇, 몇 개 안 샀어.
술 많이 안 사왔어요? 술 몇 개 없어.
또나
아니, 많이 없어.
과메기 맛만 보고.
한, 한 병 샀어, 한 병.
와인도 두, 세 병인데?
한 병 샀어, 한 병.
과메기 좀 꺼내줄 수 있나?
아니, 뭐, 제수 씨 뭐, 아니, 뭐, 저, 뭐, 뭐라도
아니,
에, 어, 애기, 애기 줘요, 애기 줘요.
할까요?
아, 애기는, 애기
아니 아니.
아, 저희가 애, 애기라도 보고 있을까요?
어?
어.
어우, 야,
과메기 지금 같이 먹어도 되죠?
오, 참 이쁘네. 안녕.
잔은?
아빠 친구들이 오셨지?
나는 단, 야, 나는 네가 갖고 와야지.
어.
과메기 때.
세팅을 해드려야
아유,
예, 아유, 아유,
되는데.
아 주시면
아,
주세요.
저희가 할게요, 저희가.
아유,
과메기가 지금 제철이에요.
어, 잠, 잠깐만,
아이고,
아, 저희 가면 앉아 계세요.
잠깐만, 잠깐만.
야.
잔만, 잔만 좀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저거, 저거 꿀맘스푸드라고 구룡포에서 온 거예요.
어.
구룡포.
아, 구룡포.
아, 과메기는 구룡포가 맞는데?
과메기는 구룡포 걸 먹어야죠.
또 롤 아이디가 구룡포 과메기거든. 진짜로.
이름이 안 되지.
어머, 어머,
아, 이게,
아이고.
야.
이게 청어. 이게 청어.
그, 어.
예, 잔, 잔, 예.
어? 재수 좀 앉으세요.
올뱅이 될 때까지 드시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야.
아, 그건 아니에요.
아이, 그럴 리가요.
네,
예.
아유, 어, 감사합니다. 편의점을 자주 가시나 보네.
<laughs>
왜냐면 자취하는 사람들이 알지 이거. 어? 도시락 먹으면 이거 하나씩 있다고요.
아, 그치.
이게
아유,
아, 미역은 또
미역은 왜 있지?
너무, 너무,
뭐예요?
미역이 들어있었어?
어, 되게, 미, 어, 네.
이것도예요? 맛있는데?
와이프도 하나 주세요.
음.
아, 아,
아,
야, 사랑꾼,
아, 저,
고생하시는데 이거 하나 주세요.
사랑꾼이야 아주 사랑꾼. 어, 깔끔하자. 어?
음, 아니, 과메기가 달다야.
야, 보기 좋다, 보기 좋아.
음, 난,
응.
음, 진짜 맛있다.
아, 오늘 잘 왔다.
아이,
오늘 잘 왔어.
어, 자다 일어나서 먹으면 맛있네.
야, 안 왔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내가 괜히 부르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게.
뭐 마땅한 게 없으면 내가 집에 부르지도
아,
그치?
않아.
그러니까 친구 잘 뒀다.
어? 이러면, 어, 이러면 손님이 서, 어, 서운하지.
다 이유가 있으니까 부르는 거를.
음. 어, 과메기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다, 진짜.
괜찮아?
음.
맛있지?
엄청 맛있는데?
아니, 이거 잘해.
그러면 제가 제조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해주세요.
아, 예, 제가 제조를 하겠습니다.
네.
제수도 한잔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거
갑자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이게 무슨 일이 갑자기.
예.
기가 막히다.
초대해 주셔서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맛있는 과메기도 해주셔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유, 근데 확실히 재희 씨가 요리를 잘하시네.
아, 제가 한 거,
좋다.
예? 아, 재희 씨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제가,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 차리는, 차리는 것만으로도 요리하는 거지, 안 그래?
그럼
아, 잘해.
아, 아, 정성은 넣었어요. 정성과 사랑은 넣었는데.
어.
나중에 또 있으면 또 불러주셔야 돼요.
어.
어.
원래 이게 제철마다 알지?
재밌으시다.
<laughs> 자,
제철마다 와야 돼 원래.
그럼.
응?
과메기가 너무 맛있어서
어, 어.
아, 김이 여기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닌가?
있었구나.
그러니까 우리끼리 먹으면 또 아쉽잖아. 같이 먹으면 더
음.
그치.
맛있지. 응, 응.
근데 이건 맞는 말이에요. 원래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 돼.
맞아, 맞아.
한, 한 박스 더 있는 거 아니야?
아유, 이게 다야.
이게 나야?
청어도 좀 써요, 청어.
아, 근데 우리 때문에 제이씨 못 드시는 것 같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그건 아니에요?
아니, 제가 하나 싸드릴까요?
편하게 드세요.
야, 싸줘라 좀.
아니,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왜 그러실까?
아유, 제가 그러면 남편 대신해서 한번 제가,
어우, 너 다른 남자한테 쌈 받는 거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어, 스윗.
네, 제가 한번 싸, 싸드릴게요.
내가 이쁜 것 같아.
<laughs> 오랜만이래. 아, 좋네. 유쾌하고.
응.
혼자 마시니까 <laughs> 정신이 이뤄지네.
그래, 한 잔, 한 잔 먹어.
예, 이거 하나 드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
예, 아우, 맛있네요.
아우, 세상에. 어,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긴
아유.
그죠.
하다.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이게 애초, 이게 자체적으로 맛있긴 한 것 같아요. 이, 이 과메기가.
맛있어.
내일은 뭐, 너 뭐해, 내일은?
나 뭐 내일 이제 주말인데 뭐 이제 쉬어야지.
내일도 와야지. 어? 한 박스 더 남았는데.
아, 아니 그러면 오늘 아주,
이게 다예요.
이게 다야?
네, 이게 다예요.
아.
그럼 오늘 아, 오늘 아주 내일까지 먹자.
그래.
아, 제가 사서 한 박스씩 보내드릴게. 집으로.
아, 그럼 되겠다.
예, 예.
아, 무슨.
아니 근데 예, 근데 저희는 또 주시면 잘 먹어요.
아, 부담스럽게.
근데 예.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어머니한테 하나만 보내주시면. 네?
<laughs> 아니, 효도를 왜 남의 와이프를 통해서 효도를 하는 거야?
공주 우성면이라고. 왜? 아, 그래, 짠 한번 하자.
아.
아, 오케이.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아, 네.
네. 네.
받으세요.
아, 연말 마무리 잘하시. 아, 송년회네, 송년회.
네.
어, 좋네.
아, 왜 연말
난 거의 올해 처음 뵈는 것 같은데? 어?
어, 처음이자 마지막을 함께 하는 거죠.
네. 그래도 나 오늘, 어?
예.
야, 의미 있다, 의미 있어.
어.
의미 있다.
마지막에 못 보고, 어? 새해 지나갔었으면은 어?
그러게, 아쉬워.
서운할 뻔했지, 내가.
아, 아쉬워서 어쩔 뻔했어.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네.
어, 꿀맘스.
푸드.
술 다른 거 없어? 오늘?
근데 그래,
어? 제시 뭐 다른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
오늘, 어? 오늘 술 잘 받는 거 같은데?
양주 같은 거 뭐 없어요? 뭐 좋은 거?
자, 우리 짠 한번 할까요?
아, 네.
아, 짠해주시죠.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서로 요즘 싸우는 건, 싸우는 건 없어?
내일 싸울 수도 있겠다, 그치?
왜, 왜, 왜?
아, 그치.
<laughs> 아니, 아니요.
원래 부부는, 어? 싸워야 돼.
그래.
그럼, 그럼,
어.
부부 싸워야 돼요?
어, 부부는 싸워야 돼.
싸우면서 또 성숙해지고,
그럼 서로를
음, 그렇지.
그렇게 또,
알아가고,
부부 안에 싸움이 딱 붙지.
그렇지.
음, 음.
그래, 그래서 이제 뭐 어른이, 어른이 되어가고,
서로를 알아가고, 그럼,
그치. 신혼 초에 많이 싸워야 돼.
기회가 되면 이혼숙려 편도 한번 나가보고.
그럼, 그러면서 방송 타는 거야.
어!
너네 떴다, 떴어.
됐다, 스타다.
너 오늘 멘트, 멘트 오늘 좋다?
떴어, 떴어.
어?
야, 나는 역시 술이 취하니까 이게 홀 올라온다.
스타다.
그래.
내 친구들이 우리 스타 만들어주네.
그래, 뭐.
야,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뭐, 어? 술을 뭐, 매주 먹는 건 아니잖아.
그래.
나는 술을 거의 한 두 달 만에 먹는 것 같아.
나도.
음.
아우, 너무 웃겨. 복식호흡 너무 웃겨.
우리 돼지갈비 먹은 거 이 주가 안 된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돼지갈비집 갔던 게 이 주가 안 됐는데.
그때 안 혼났지?
아예 안 혼나지.
아, 그 멤버 리멤버야?
근데 또 혹시나. 어.
어.
어휴,
그래, 나도 어차피 여기 형들 이사 오니까 자주, 자주 와야지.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잘 됐네.
어.
바로 코앞이야.
음, 좋아, 좋아.
일주일에 한 번씩 와야지.
잘 됐네. 나도, 나도 이사 와야겠는데?
아, 주일?
어차피 이제 코앞으로 이사 오면은 수시로 드나들어야 돼, 이 집을.
응.
그럼 내가 또 사갖고 올게.
응.
아유, 아유, 아유.
왜? 어, 너 삼촌들 가지 마.
왜 울어, 왜, 왜? 음, 그래, 그래, 그래.
어? 안 갈게.
음.
진짜 미쳐.
아니, 제주도 들어갔는데 그러면은 요거, 그래, 요, 그래.
아, 이거 막잔 해야지. 요, 요거까지만.
요거, 요거만 먹고 가자.
그래.
어, 그래, 또 괜히 또 저기 한데. 이거는 그냥 이거 뭐 내가 가져갈게.
이거 왜 가지고 와?
알았어.
너도.
알았어, 너 먹어.
아니 너네 가면은 혼자 남겨져서 이 뒷감당이 좀 괜찮나 모르겠네.
아이, 그럼.
아, 또 소주 한잔 했잖아 또.
괜찮겠지?
이야기도 좀 하고.
그리고 오늘은 괜찮아. 어, 오늘은 괜찮아.
오늘 뭔데? 오늘 뭐?
아이, 오늘은 글쎄. 오늘은 괜찮아. 오늘은 괜찮아.
어제 잘 먹었죠?
어, 덕분에 잘
아유, 너무 좋아.
우리 꿀맘스푸드
먹었다.
응.
과메기.
아니, 난 진짜 약속하고 난 시켜 먹을래. 난 진짜로.
아, 이거 진짜 괜찮지?
난 진짜 시켜 먹을 거야.
네. 이거 유튜브 영상에 그 댓글에
음.
어.
구매 링크 이런 거 다 같이 올라가니까.
아, 그래?
음, 그래. 음, 따로 링크 안 받아도 되겠네요.
네, 링크 올라, 올라가 있으니까
네.
음.
이거 영상 올라가면은 찾아와가지고 볼 거잖아, 저기.
그래.
아, 당연히 보지.
봐가지고 하시라고.
음, 알았어. 아니, 부모님 보내줘도 좋아하시겠다.
이거 지금 철에 딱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 간대. 친구들이 고맙대. 잘 먹어.
어휴, 어휴.
아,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와주셔서
아유.
다음에 또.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어?
아.
갑자기 왔는데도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유.
이제 치...
가자.
다음에 더 좋은 것도.
응?
네.
꼭 불러주세요.
아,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네, 꼭 불러, 꼭 불러주셔야 돼요.
두 박스, 두 박스 이제.
어?
언제든지 저 바로 뛰어옵니다.
근데 우리
잘 먹었습니다, 진짜.
아, 네네네.
아, 네.
다음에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나.
네, 이제
어?
또, 또
연락은 하고 오시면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자주 와도 되는 거야?
뭐예요, 이거?
아, 맞아.
아, 주, 그 준모가 그 뭐야 술 먹었으면 일단 결제를 해야죠, 술집에서.
아이, 잘 먹었습니다.
아.
어?
잘 먹었습니다.
응? 어, 빌지보다 좀 뭐 체크 많이 돼 있던데. 어, 왜 이렇게 좋아하실까? 어?
매일 오셔도 되겠다.
<laughs> 어떻게 내일도 오라 그래?
<laughs> 네, 네, 매일매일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저 그 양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음에는 또 미안해가지고 내가 못 오겠다.
양, 아, 이 돈으로 양주 사보라고요?
아, 예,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훈훈하네.
저 마, 마중 나갔다 올게요.
따, 따뜻하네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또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애들 인사하고 올게.
다음에 또 올게요. 어?
맞다. 아, 조심하세요.
나 다시 들어와도 되지 집에?
아니 우리 아까 처음 왔을 때는 얼굴이 약간 표정이 많이 다른데?
왜, 왜, 왜.
아니, 갑자기 웃음꽃이 폈는데 얼굴에?
가자, 가자, 야, 이제 가자.
아, 인생 행복하게 살아야지. <laughs> 네.
새해 때 또 올게요.
네.
일월 일일 날에.
일월이.
<laughs> 일월 일일이요?
어?
신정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 나갈게요.